마피아하게?
우리 마피아 딱 한 판만 하고 딱 한 판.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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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마피아, 여기서 마피아를 어떻게 해?
이걸로 마피아를 하자고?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사회자가.
아니 아니야.
아니야, 찬열 형이 사회자 하는 게 짱이야.
사회자 내가 할게.
내가 내가 할까?
그치, 형이 사회자 하는 게 짱이야.
내가 사회자 할까? 나 사회자 솔직히 잘하긴 하지. 그러면 자, 일단 고개를 숙여주시고 제가 마피아랑 한 명씩 정해보도록.
아, 근데 그런 거 없어요.
뭐야?
뭐 마피아 없고 막 이런 거.
그런 걸 한 적이 없는데 저는. 자, 도로로로 해주세요. 도로로로로로로 도로로로로로로. 자, 마피아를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마피아.
마피아 분들은 일단은 고개를 들어갖고 서로 확인을 해요.
백현형 마피아.
오케이, 마피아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의사, 의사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의사는 의사를 제가 뽑아왔습니다.
다리 아파 형.
그 다음에는 경찰, 가장 중요한 역할, 경찰을 한번 뽑아볼 거예요. 자, 가장 경찰처럼 생긴 사람을 경찰로 뽑아보자. 자, 이제 모두 끝났습니다. 고개를 들어주세요.
나 시민이야.
자, 앞으로 우리가 지금 시간이 많은 편은 아니다.
나 시민이야.
녹음하러 가야 되니까 지금 이십사 분이거든요.
나 시민이야, 시민.
아니, 백현 형이
이십육 분까지 여러분들 프리 토크할 시간 드릴게요.
오케이.
이십육 분까지.
나 시민이야.
가보자, 가보자.
백현 형이 마피아.
가보자. 나 의사야, 의사.
너 아니야.
다 치료해줄게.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자, 이거 앞으로 일 분, 일 분 동안 여러분들 자유, 자유롭게 토크할 시간 드릴게요.
내가 보니까
나 경찰이야.
준면이 형 경찰이지?
티가 나.
경수야.
내가 보기에
너 마피아야? 아, 진짜. 진짜 마피아다. 얘 진짜 마피아야. 진짜 마피아야.
진짜야?
아 진짜일 수도 있어.
내가 보기에 난 딱 처음 딱 느낌 왔는데 우세형 딱 얼굴 보자마자 <laughs> 쟤 마피아다.
진짜 아니 얘 진짜 마피아야.
어, 저 얼굴 잘리는
마피아야.
<laughs> 쟤 마피아.
거.
마피아네.
쟤 마피아다.
마피아야, 마피아. 너 마피아네.
딱 이게 느낌이 왔어.
야, 이거 세훈이 얼굴
야.
진짜 느낌이 왔어.
나오네. 마피아야.
아니 나는 근데 맨날 죽으니까.
아니, 아니 매니저 형들아.
맞습니다.
아니 내가 마피아 게임
육,
야,
하기가 싫은 게,
오,
내가
일단은 세훈 민석.
나
보기에 오세형 마피아야.
사, 삼, 이,
게임 하기 싫은 게 맨날 나 하잖아. 아니라고 해.
다음번에
자, stop! Stop, stop, stop.
억울해.
자, 이제 바로 밤이 됐습니다. 첫날에는 숫자 없어요.
아, 첫날은 없지?
바로 밤이 됐습니다. 자, 고개를 숙여주시고 다리 보로로롱 한번 해주세요.
오세형 마피아야.
눈 뜨는 사람 제가 핸드폰으로 바로 뚝배기 깹니다. 자, 마피아.
아플 것 같아.
마피아 분들은 고개를 들고 누구를, 누구의, 오늘 밤 누구의 목숨을 앗아갈 것인지 저에게 슬쩍 신호를 주세요. 마피아 분들. 누구의 목숨을, 누구의 목숨을, 누구의 목숨을. 자, 알겠습니다.
아, 진짜. 난 오세형, 오세형 마피아.
고개를 숙여주시고요. 자, 경찰! 경찰 고개를 들어주십시오. 경찰. 누가 경찰입니까?
내가 만약 내가 죽으면은 백퍼야.
누구를 스캔하시겠습니까? 자, 고개를 숙여주시고요. 자, 의사. 누구를 살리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고개를 들어주세요.
뭐야?
와, 좋았다.
나 죽었다고?
자,
아무도 안 죽었어?
민석이 형 죽었습니다.
와.
아, 진짜 민석이 형.
나 경찰인데 오세훈 확인해.
자, 오케이, 잠시만. 아, 잠시만. 지금부터 이 분, 아, 일 분 삼십 초 드릴게요.
난 잘했어. 형 의사였지?
일 분 삼십 초.
의사가 누구야?
형 의사지?
아, 얘기 아니에요. 죽은 자는 말이 없어요.
아, 맞구나. 아.
죽은 자는 말이 없습니다.
아, 민석이 말 없었는데.
민석이 형 의사. 그리고 형은 그냥,
시민.
형 뭔데? 형 의사라며.
어, 형 마피아야.
아, 그래? 아, 둘이 마피아야?
없어요.
아니, 아니야.
나는 마피아.
야,
마피아.
나는 마피아.
나를, 나, 나를 생각.
보내, 보내, 보내.
마피아야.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넌 표정이 마피아였어.
나, 나, 나 혼자 살아남아도 다 이길 수 있어.
자, 그러면은, 자, 세훈 씨, 반론을 하시겠습니까? 아, 죽였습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자, 죽었습니다.
죽여.
마피아다.
자, 죽은 자는 말이 없습니다. 고개를 숙여주세요.
우리가 잡아.
자, 마피아는 고개를 들어서 오늘 밤 누구의 알겠습니다. 자, 아침이 되었습니다. 자, 돌아가셨습니다. 죽은 자는 말이 없어요.
이게 진짜일 리 없어. 네가 날 떠나는 게
경찰인데 오세훈 확인해.
자, 오케이, 잠시만. 아, 잠시만. 지금부터 이 분, 아, 일 분 삼십 초 드릴게요.
그래.
그래, 그래.
넌 표정이 마피아였어.
아유, 이러다가 죽을 줄 알았어, 내가. 아유.
형 시민이지.
자, 앞으로 일
내가 널 죽였어.
야, 일단
이건
분 드릴게요.
우리
마피아 승리야, 이
시간 일 분.
시민이야.
게임은.
하하하하하하하하하
이 게임, 이 게임은 마피아 승리야.
아니야, 모르는 거야. 모르는 거야. 모르는 거야. 모르는 거야.
마피아야.
야, 종대 죽여, 종대 죽여.
난 시민이야.
얘 마피아.
종대 죽여.
알지? 알지? 형은 알지?
어, 얘 마피아.
난 시민이야.
종대 죽여. 아이,
자,
일단 내가
종대야.
삼십 초 남았어요.
봤을 때 얘
삼십 초.
아니, 종대 죽여.
시민이야. 얘, 얘 내가 봤을 때 얘 시민인데 얘 내 시민인데
시민인데 왜 이러는 거야?
종대 죽여.
아, 아 그러니까 얘 시민이야.
아니, 아니야.
얘가 마피아인데 얘 또 괜히 이러는 거라고.
나 마피아라고 했잖아. 너도 마피아라고 한다고 진짜?
근데 변백현을 한두 번 봐?
거짓말을.
어?
자, 십오 초 남았습니다.
경수 죽이고 시작.
종대 죽여!
왜 이러는 건데?
자, 지금 의견이 좁혀지지 않으니까 하나, 둘, 셋 하면은 사랑의 작대기로 한번 그 사랑의 작대기를 한번 해볼게요.
한 명은 마피아라 그러고 경수 경수 하자. 야, 둘 다 지가 마피아래.
하나, 둘, 셋.
뿅.
너는 왜 널 찍는 거야? <laughs> 자, 이렇게 손을 들어. 아니, 이미 찍, 찍었으면 끝났어.
아니야.
손을, 경수는 지금 단두대에 올라가 있고 여러분들 손을 들어주세요.
저 경수?
너는 손 못해.
어, 오케이, 쏘리.
자, 하나, 둘, 이거 하면 죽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안 죽여.
살려 살려 살려.
살렸습니다.
어?
밤이 되었습니다. 자, 아니, 아니, 없어요.
아니 아니 한
이거 하면 끝이에요. 바로, 바로 끝이에요.
프로야.
아, 그러니까 내가 죽이라고 했잖아요.
자, 밤이 되었습니다. 고개를 숙여주세요.
너 진 거지.
아니, 아니, 마피아를 안 해보셨어요.
아니야, 아직 아니야.
자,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당신은 마피아야.
아니야.
아,
자, 고개를 숙여주세요.
얘 시민이잖아.
고개 숙여!
정신 차려!
자, 마피아 고개를 들고 누구를 죽일 것인지 찍어주세요.
아, 나 죽일 거잖아.
마피아, 마피아 누구를 찍으실 겁니까? 마피아, 알겠습니다. 자, 백현이가 죽었습니다. 죽은 자는 말이 없습니다.
경수가 바보네.
자, 이제 또 얘기해보세요.
배신할 거야? 배신할 거야?
뭘 배신해?
와, 바보 싸움이네.
<laughs> 바보들.
바보 싸움, 바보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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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천, 천하제일 바보 대회네.
바보들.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천하제, 천하제일, 천, 천하제일 바보 대회.
너 진짜 뭐야? 나 시민이야. 너 진짜 뭔데?
그냥 가위가위보 해. 둘 중에 한 명인 것 같은데.
가위바위보를 형 아니야, 맞아.
아, 아니야.
아니야, 맞아 하면 아니야. 어, 나 마피아야. 이러고.
어, 얘는 마피아잖아.
얘 마피아래잖아, 자기가.
경수다, 경수. 경수다.
죽여, 그냥.
형, 영수 죽이라 했잖아.
누구 죽여?
경수, 내가 보기에 게임을 빨리.
난 죽었어요.
누구 죽여?
그럼 나 봐봐.
누구 죽여?
아, 경수 빨리 집에 가.
나 봐봐. 진짜 얘 죽여? 얘 마피아야?
아, 경수 형은 진짜 모르겠다.
나 마피아라고.
내가 보기엔 경수가 집에 빨리 가고 싶어가지고 <laughs> 마피아라고.
그니까!
아니, 그러니까 처음부터 얘가 마피아라 했다고.
나는 그걸, 그걸 못 읽었다고.
아, 아 경수다, 경수.
나는 왜 안 믿어지냐, 마피아라고.
왜가 왜 아까 그
끝난 거야?
그걸, 그걸 못
자, 끝난 거야.
도경수!
그래, 좋아서.
도경수, 넌 마피아야.
끝!
아, 근데.
시민승.
아, 근데 이게 사실은 경찰 마피아.